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시내산 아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거대한 캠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의 고된 생활은 이제 끝났지만 저 멀리 약속의 땅을 향한 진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민수기는 바로 이 거대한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의 움직이는 국가로 착착 조직되었는지 그 정말 놀라운 청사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아니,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십만 명, 어쩌면 수백만 명일 수도 있는 이 사람들을 이끌고 광야를 건넌다? 이건 그냥 이사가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도시 하나를 통째로, 그것도 모든 게 부족한 척박한 광야를 가로질러서 움직여야 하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물류적 그리고 영적인 도전 과제였을 겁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도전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뭐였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있는가, 즉 자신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인력이 대체 몇 명이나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모든 계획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게 그냥 단순한 인구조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전쟁에 나갈 만한 20살 이상의 남자, 이들을 계수했다는 건 사실상 최초의 징병, 그러니까 군대를 창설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죠. 이건 앞으로의 여정이 그냥 평화로운 소풍이 아니라 언제든 전투를 치를 각오를 해야 하는 험난한 길이라는 걸 보여주는 첫 번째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와, 60만 3,550명, 전투 가능한 군인만 60만 명이 넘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성과 아이, 노인까지 합하면 전체 인구는 정말 수백만 명에 달했겠죠? 이 엄청난 숫자를 보면 이 공동체를 조직하는 일이 얼마나 거대한 과제였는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모든 지파의 힘이 똑같지 않다는 것도 명확해졌어요. 가장 강력했던 유다 지파는 가장 작은 므낫세 지파보다 인구가 2배 이상 많았죠. 이 숫자 자체가 곧 힘이었고요. 앞으로 진영을 배치하고 행군 순서를 정할 때 각 지파의 서열을 정하는 아주 명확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병력 파악이 끝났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는 뭘까요? 바로 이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이 문제였죠. 그리고 그 해답은 단순히 사는 곳을 정해주는 걸 넘어서 이 공동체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담아낸 신성한 청사진이었습니다. 그 청사진의 심장, 절대적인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성막을 진영의 정중앙에 딱 배치함으로써 이스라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걸 말 그대로 눈에 보이게 선포한 거죠.
그리고 그 성막을 가장 가까이에서 동그랗게 둘러싼 첫 번째 보호막이 바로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성막의 신성함을 지키는 거룩한 경호팀 같은 존재였어요. 바깥 진영의 세속적인 것들이 함부로 성막을 침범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일종의 영적인 완충지대 역할을 맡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 바깥쪽을 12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완벽하게 둘러쌌습니다. 세 지파씩 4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서 진을 치면서 이 거대한 그림이 완성되는 거죠. 와, 상상이 되시나요? 신성한 질서 위에 세워진 움직이는 거대 도시의 모습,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안쪽 고리에 있던 레위인들은 왜 군사인구 조사에서 제외되었을까요? 그들에게는 칼을 들고 싸우는 것과는 전혀 다른 아주 특별하고 거룩한 임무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인구 조사를 두 번이나 했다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는 전투를 위해서, 다른 하나는 봉사를 위해서였죠. 이건 국가의 군사적인 힘과 영적인 심장을 처음부터 명확하게 구분했다는 걸 의미해요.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 즉 소명이 달랐던 겁니다.
레위인들의 임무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었어요. 레위 지파 안에서도 고핫 자손은 언약궤처럼 가장 거룩한 성물을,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덮개 같은 것들을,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뼈대를 이루는 구조물들을 맡았죠. 이건 뭐랄까 하나님의 집을 옮기는 거룩한 이사 프로젝트인데 정말 세밀한 조직과 분업이 필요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완벽한 물리적인 질서가 갖추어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동체는 건물이나 배치만으로 완성되는 게 아니잖아요. 마지막 단계는 그 안에서 살아갈 사람들의 관계, 즉 공동체의 영적이고 사회적인 순결을 지키기 위한 법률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공동체를 거룩하게 지키기 위한 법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이뤄져 있었어요. 첫째, 부정한 사람은 진영 밖으로 분리해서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고, 둘째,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게 있으면 반드시 온전히 배상하게 해서 관계의 정의를 세우고, 셋째, 가정 내의 심각한 불신 문제는 신의 판결을 통해 해결해서 공동체의 기초를 보호하는 것이었죠. 이 모든 게 거룩한 질서를 위한 필수 장치였던 셈입니다.
특히 의심의 소재라는 이 절차는 좀 주목할 만한데요. 이게 겉보기엔 좀 복잡하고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 목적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증거가 없어서 해결되지 않는 가정 내 불신과 갈등, 이런 골치 아픈 문제를 신의 판결에 맡김으로써 공동체의 가장 작은 단위인 가정을 보호하고 질서를 회복하려고 했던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강한 군대를 만들기 위한 조직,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질서, 그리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순결. 이 세 가지가 바로 약속의 땅을 향한 기나긴 여정을 떠나기 위한 완벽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하나의 민족이 국가로서 움직이기 위한 체계적인 청사진, 바로 그 자체였던 거죠.
모든 준비는 이제 끝났습니다. 완벽한 청사진이 완성되었죠. 하지만 과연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준비된 그들의 여정은 정말 계획대로 순탄했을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민수기가 앞으로 우리에게 들려줄 진짜 이야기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